K-pop 버거. 오늘은 햄버거 집에 왔습니다.
탁TV.
오늘은 K-pop 버거, 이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곳에 미국 손님들이 많이 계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맛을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메뉴인데요. 메뉴 이름이 다 아이돌 이름이에요.
3번 미스 A, 4번 2AM, 5번 비스트, 6번 더블 비스트, 7번 소녀시대 걸스 제네레이션, 8번은 애프터스쿨, 빅뱅.
오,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The more popular ones, customer-wise, would be the number 1 and the number 4.
So Big Bang is most big one, right?
That would be the largest one. That is 3 half-pound patties.
Wow. 지금 K-pop 버거에 와서 메뉴를 3개 시켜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집에서 제일 시그니처 메뉴인 K-pop 버거 1번 메뉴 시켜봤고요. 그래서 1번 K-pop 버거는요, 그냥 일반 American 치즈 들어간 그런 버거고요. 두 번째로 뭐 시켰죠? 아, 4번 2AM. 두 번째 시킨 거는 4번 2AM. 이거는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간 햄버거네요. 아, 베이컨에다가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갔고, 다음에 9번인데, 아이고, 비주얼이 기대가 됩니다. 무지 커. 엄청 커요. 8아운스, 8아운스짜리 half pound인데 이게 meat이 고기가 3개 들어간대요. 1.5파운드라는 거예요. 1.5파운드. 고기만 1.5파운드짜리 고기 들어간 버거를 시켜봤거든요. 다 먹을 수 있을지. 1.5파운드 하려면은 680g이에요. 한 근 조금 넘네요. 한 근이 조금 넘어요. 680g. 근데 솔직히 가격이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에요. 버거만 9불인데 K-pop 버거가 콤보를 하게 되면 4불 50을 더 내야 되니까 중고등학생 오는 곳은 아니에요. 그런데 한국에서 수제 버거 파는 곳은 거의 2만 원 돈이에요. 콤보를 시키게 되면은. <laughs> 장난 아님. 자, 이게 K-pop 버거. 이런 비주얼. 빵이 맛있어 보여요. 빵을 지금 살짝 구워갖고 밑에도 살짝 구웠고 위에도 약간 구웠어요 지금. 이건 2AM 버거고요. 이 모짜렐라 치즈를 구워서 올려놨어요. 와, 이것도 궁금하네. 아, 이건 중간에 계란 후라이 들어있어요. 메뉴 이름이 2AM인데 안에 계란이 들어있어요. 약간 아침 메뉴처럼 나온 그런 메뉴라고 하네요. 이건 빅뱅 버거. 대박. 패티가 3장이야. <laughs> 패티 3장에다가 베이컨 3장에다가 5장으로 3개 만들었고요. 이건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이게 과연 자를 수 있을 것인지. 우와, 잘라지지도 않아.
이건 대박인데? 잘랐어요, 잘랐어요.
잘랐어, 잘랐어. 이건 들 수가 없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680g.
한 근, 고기 한 근, 고기 한 근이 들어간 버거. 이거를 4분의 1씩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케이팝 버거.
와, 매콤한데? 소스 자체가 매콤해요. 뭐 할라피뇨 들어간 건 아닌데.
자, 치킨이 나오셨습니다.
치킨윙도 나왔습니다. 치킨윙 제가 시켰는데 이쪽은 Korean sweet barbecue 양념 통닭 소스인 거고요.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lemon pepper wing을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wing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와,
소스가 저렇게 부드러워가지고.
Wing 대박. 아, 콜라가 땡기는데 큰일 났다. 2AM 버거. 이건 치즈예요. 치즈인데 꼭 누룽지처럼. 맛있다. <laughs> 아, 위에 hash brown도 들어있어요. Hash brown 들어있고 아침 메뉴 같이 계란에다가 베이컨에다가 치즈에다가 맨 밑에 소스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바베큐 맛 소스가 나긴 하고 좀 달짝지근한 맛이에요.
전혀 느끼하지 않다. 치킨 맛있어.
아, 케첩이 필요해요. <clears throat> 얘는 아침 식사에 맞게 케첩을 좀 뿌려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케첩 뿌려 먹으니까 맛있네. 자, 빅뱅버거는 손으로 들고 먹기 힘들어서 포크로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볼게요. 위에 빵이 있고요. 치즈, 패티, 그리고 밑에 또 다른 치즈, 패티, 또 치즈, 그리고 야채가 맨 밑에 깔려 있어요. 베이컨이, 아, 여기 베이컨이 중간에 있구나.
사이사이 베이컨, 치즈 베이컨 고기, 치즈 베이컨 고기.
아, 치즈, 베이컨, 고기, 치즈, 베이컨, 고기, 치즈, 베이컨, 고기.
노란 치즈.
자, 그래서 이거는 손으로 들고 먹으려면은 이렇게 들어서 한 입을 먹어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쫙 눌러서, 쫙 눌러서. 먹을만 하네요.
사실 이 버거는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주기용 버거는 괜찮은 것 같고요. 사실 맛있기는 케이팝 버거가 전 제일 맛있어요. 사실은 케이팝 버거가 그 소스가 특별해요. 약간 매콤한 소스가 있어갖고 오히려 그게 맛있고, <laughs> 얘는 진짜 와, 와일드도 이런 와일드 버거가 없네요. 이게 패티 두께예요. 패티 두께. 케이팝 버거가 왜 1번인지 알겠어요. 케이팝 버거 맛있어요. 고기는 적어도 굉장히 juicy해요. 그리고 소스가 진짜 특별해요. 이 같은 경우 특별히 소스 맛보다는 그냥 고기 맛이에요. <laughs> 진짜로 이거는 완전 그냥 고기 맛이에요.
너무 두툼해갖고
햄버거란 맛이 안 들고 뭐라고 하죠? 패티만 먹는 것 같아요. 패티만. 진짜 햄버거 스테이크 맛이에요. Korean soy sauce, Korean soy sauce를 바른 윙이거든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많이 맵진 않은데 부드럽.
저는 역시 일반 레몬 페퍼가 더 맛있어요. 아, 배부르다. 햄버거 3개랑 윙 2개, 8개씩 두 개를 시켰는데 55불 78전 나왔어요. 대신 여기는 팁을 안 줘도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팁을 안 내고 55불 78전이면 6만원 조금 안 되는 돈이거든요. 음료수는 안 시켰고 제가 음료수는 안 시켰습니다. 한국 수제버거집에 작년에 한국 갔을 때 한번 가봤더니 1인분 콤보에 한 2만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뭐 사이즈가 엄청나고 빅뱅 버거가 좀 비쌌어요. 빅뱅 버거가 15불 49전짜리예요. 15불 49전이니까 <laughs> 패티 3개짜리 680g짜리 버거가 15불 49전인데 그렇게 따지면은 뭐 가성비는 최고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느끼해요. 좀 느끼해요. 제 입맛에는 진짜 케이팝 버거가 딱 맞았어요. 8불 99짜리 이거가 소스가 약간 매콤해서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주시했어. 육즙도 되게 많이 나왔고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2AM 버거는 아무래도 아침 식사용으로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치즈를 바짝 구워서 그런지 몰라도 좀 느끼한 맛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계란 후라이를 식용유에 붙인 그런 게 아니고 버터에 이렇게 구운 그런 후라이 맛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느끼한 맛이 나서 꼭 케첩이나 <laughs> 핫소스, 타바스코 소스를 꼭 찍어 먹어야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케이팝 버거가 작년 9월에 BTS가 포트워스 와갖고 공연을 했었는데 여기 이 버거집 난리였답니다.
공사도 광고로 난리가
하긴 여기 미국 사람들은 K-팝 그러면은 뭐 정신을 못 차리니까 진짜 K-팝 좋아하는 친구들은 정신 못 차리는 게 이 K-팝 그리고 BTS더라고요.
플라스틱
아무래도 저거 있잖아. 저기다 담으면 되지 않을까?
이 버거 양이 많으니까 아예 to-go 박스를 밖에 놔뒀어요. 마음대로 <laughs> 먹고 난 다음에 싸가라고. 그래서 남은 버거들은 다 싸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한국 사람이 하는 버거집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미국 사람들이 꽤 많이 온대요. 저희가 지금 낮에 와서 지금 손님이 많지 않긴 한데 저녁 때 되면 여기는 사실 맥주도 많이 마시고 스포츠 중계도 보면서 먹는 약간 스포츠바 약간 비슷한 그런 햄버거 집입니다. 그래서 이곳 현지인들이 많이 이곳에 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곳은 한인타운에서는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한 운전해서 40, 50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어서 한인들이 찾아오기 힘든 곳인데, 그래서 이 Fortworth 지역 내에서는 이쪽 현지인들이 아마 가성비치고는 괜찮은 곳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와서 먹는 것 같아요. 아, 배불러. <laughs>
너무 많이 먹어요.
그나마 지금 fries는 안 시켰어요. 여기 고구마 fries 되게 맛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그건 시키지도 못했어요. 버거 3개 4분의 1씩 맛보고 지금 뻗어버렸어. 그런데 진짜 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와서 한번 드실 만한 곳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오늘 햄버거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볼게요. 안녕.